안녕하세요. 힐링 여행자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제목이 전세 살지 마세요. 내 집 마련하세요입니다. 서울의 평균 전세 가격이 점점 올라서 지금 4억 6천입니다. 한 5, 6년 전에는 2억 몇천인가 했을 겁니다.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상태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어디 살고 계세요? 일단 제가 수도권, 서울, 경기 수도권 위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살고 있는 집, 여러분들 살고 있는 주위의 집들 한번 보세요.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아요? 자, 그 땅덩어리가 넓은 미국에서도 무슨 경제 지표나 경제 계획을 세울 때도 매년 땅값이 3% 상승한다는 하에 계산을 합니다. 그 땅덩어리가 넓은 미국에서도 경제지표, 경제생활지수, 경제계획 이런 걸 수립을 할 때도 땅값이 매달 3%, 매년 3%가 올라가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작성을 합니다. 하물며 이 땅덩어리가 적고 인구가 많은 서울 및 수도권은 매년 몇 프로 올라간다고 계산을 하고 책정을 해야 되겠습니까? 사람이 촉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촉, 느낌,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혜안. 그것은 태어나서 저절로 생긴 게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노력을 하고 미래를 내다볼 줄 알고 경제 금융을 자꾸 파고들고 공부를 하고 판단을 해보고 실수했으면 아, 이게 틀린 거구나, 잘못된 것이구나, 이 방향이 맞구나. 자꾸 노력을 하고 개발을 하고 공부를 하고 내다볼 줄 알아야 그 혜안이 열립니다. 한마디로 그것을 촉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촉은 어떠십니까? 지금 인터넷상이나 뉴스에 보면 집값이 20몇 억짜리가 10몇 억 떨어지고 비싼 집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중저가 아파트를 말씀드립니다. 또 수요가 엄청난 중저가 아파트입니다. 고가 아파트는 수요가 아무래도 적죠. 밑으로 갈수록, 서민 쪽으로 아파트로 갈수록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청약시장도 보면 몇십 대 일, 몇백 대 일 점점 청약하는 숫자가 늘어납니다.
집값이 반토막 나요? 부동산이 반으로 떨어집니까? 정말 촉이 그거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평생 내 집장만 못해요. 평생 남의 집살이 해야 돼요. 또 집값 떨어진다고 강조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집값 막상 떨어졌어요. 집 삽니까? 못 삽니다. 떨어져도 집 살 돈을 못 모아놨거든요. 막연히 집값 너무 비싸다 떨어진다. 자기 안정만 찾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세상이. 자, 여러분들 지금 전세 살고 계세요. 앞으로 몇 달 후 내년에 전세 만기입니다. 집주인이 전세값 떨어졌어요 하고 2천만 원 돌려줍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반대로 올해 중에 몇 달 후에 내년에 만기가 되면 집주인이 과연 얼마를 더 올려받을까? 얼마를 더 달라고 할까? 그 염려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 자, 서울의 전세값이 4억 6천이에요. 평균. 4억으로 칩시다. 4억을 가지고 전세를 살고 있으면 그 돈은 2년을 살든 4년을 살든 죽어있는 돈입니다. 활성화가 돼 있는 돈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똑같은 4억을 가지고 그거에 맞게끔 서울 변들이나 수도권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내 집 마련을 해보세요. 살아있는 돈입니다. 전세금은 죽어있는 돈이에요. 똑같은 돈으로 내 집 마련하게 되면 그것은 살아있는 돈입니다. 앞으로 많은 돈이 풀려 있는데 더군다나 제로금리 얘기 많이 들었죠? 제로금리 무서운 겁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금리가 높을수록 엄청난 돈을 벌어요. 대신 금리가 낮을수록 돈이 없는 사람들은 빨리 모아야죠. 돈이 없는 사람들은요, 저금리일 때가 아주 좋은 기회예요. 금리 올라가 보세요. 돈 없는 사람들 못 살아요. 힘들어요. 월세 올라갑니다. 월세살이 하는 사람들도 아직도 많아요. 저금리일 때 빨리 돈을 모아야죠. 여러분들 앞으로 지금 당장 사라는 건 아니에요. 상황을 좀 관망을 해보세요. 주식을 하세요. 급매물 나오는 거 사셔도 괜찮아요. 중저가 아파트는 많이 안 떨어져요. 만약에 정말 부동산 가격이 반토막 나죠? 나라 엉망됩니다. 나라가 망해요. 부동산은요, 반토막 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촉이 없는 사람입니다.
돈이요? 촉이 있어야지 돈 모아요. 촉이 있어야지 부자가 돼요. 촉이 있어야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촉이 무딘 사람들이 있어요. 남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아, 그런가 보다 그러고 나도 그렇게 믿어요. 촉이 약한 사람이에요. 만약에 8억짜리 집이 4억으로 떨어져요. 현재 6억짜리 집이 3억으로 떨어져요. 그럴 것 같습니까? 절대 안 그럽니다. 강남의 비싼 집들도 반토막이 안 나는데 중저가 아파트는 수요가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주의해 보세요. 오르면 올랐지 웬만해선 떨어지질 않아요. 중저가 아파트. 그러니 내가 능력만 되면 전세 살지 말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됩니다. 꼭 서울 살아야 돼요. 저는 뭐 서울에 미련은 없지만 사람마다 다르죠. 그거야. 또 직업상 나는 꼭 서울에 살아야만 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굳이 서울 나중에 기회 되면 또 갈 수 있어요. 일단 내 집 마련이 중요해요. 그리고 내 집 마련의 의미가 있어요. 사람이 가정을 꾸리고 사는데 내 집이 있는 것과 없는 거에 따라서 마음의 안정 차이가 아주 큽니다. 느끼시죠? 여러분들 주위에서도 봤을 거예요. 내가 한 3억밖에 없어요. 1억 대출 받아서 4억짜리 집 샀어요. 내 주위 누가. 근데 지금 현재 얼마예요? 5억이 있는데 1억 5천 대출 받아갖고 집을 샀어요. 재작년에. 근데 지금 현재 얼마예요? 그런데 나는 무서워서 아니면 분명히 집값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안 사고 있었거든요. 나는 그대로 전세금 그대로예요. 대출이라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과한 대출을 받게 되면 위험합니다. 항상 분수에 맞는 대출을 받아야죠. 내가 갚을 수 있는 능력에 맞춰서 해야죠. 부동산은 레버리지가 꼭 필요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은 레버리지가 필요한 것도 아니지만 무조건 안 됩니다. 그러나 부동산은요, 내가 갚을 수 있는 능력 한도 내에서는 레버리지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 집 마련하는 것입니다. 내 집 마련을 하게 되면 사람이 마음가짐이 틀려져요. 그리고 그동안 절약보다 또 열심히 또 하게 되죠. 왜냐하면 대출받은 사람들 대출 갚아야 되니까. 거기에 비례해서 집값은요, 오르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집값 오른다 그러면 경기 일으켜요.
또 집값 오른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대요. 말로만 그러죠. 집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 집 팔아야 된대요. 그걸 누가 모릅니까? 다 아는 얘기 해봤자예요. 그래서 결론 어쩌라고요? 당신 집 살 수 있습니까? 자, 집값 오릅니다 얘기하면 집값 폭락한다고 하는 분들, 또 경기 일으키는 분들 이해는 합니다. 내가 지금 집 살 능력은 안 되는데 집값은 자꾸 올라가니까 정말 걱정되죠. 화가 나죠. 집값 오른다 그러면 막 미치겠어요. 이해해요, 저도. 저도 그런 사람이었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집값은 반토막 내야 됩니다. 일본 보세요. 일본처럼 갑니다. 인구 절벽입니다. 인구가 떨어지니까 집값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요, 당신 죽고 난 다음입니다. 당신이 죽고 난 다음을 왜 걱정합니까? 이거는 초기예요. 분명히 보세요. 앞으로 3년 후, 5년 후, 10년 후 현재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주위의 집값이 어떻게 되나. 저는 10몇억, 20몇억짜리 집을 얘기하는 게 지금 결코 아닙니다. 중저가 아파트 말씀드립니다. 얼마 전에는 30평형대 수도권에 5억 이하 사라진다 그랬어요. 보세요. 사라집니다. 제 촉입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보니까 그렇더군요. 그러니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중저가 아파트는 평생을 살다 보면 집값이 주춤할 때가 있어요. 지금이 주춤할 때예요. 지금부터 한동안 주춤할 때입니다. 그러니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또 집값 날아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경제 위기라든지 요번 같은 사태가 또 떨어지면 또 주춤하거나 떨어집니다. 12년 전 2008년도 금융위기 때 중저가 아파트 얼만큼 떨어졌는지 아세요? 그때도 난리 났었어요. 10% 떨어졌어요. 주식시장에서 10%면 아무것도 아니죠. 요즘 사태의 주식시장은 30%, 40%막 떨어집니다. 그러다 지금 많이 올라왔죠? 집은요, 굳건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부동산 불패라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죠. 돈 벌기 위해서 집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집을 사시라는 겁니다. 내 집 마련은 누구를 막론하고 꼭 해야 되는 일입니다. 내 집 마련을 못하면 평생 남의 집살이 하다 죽습니다.
내 집 마련하기 싫은 사람 있어요? 당연히 없죠. 집을 사서 돈 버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집이 비싸든 싸든 간에 오르든 내리든 간에 내 집 마련 꼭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내 집 마련을 하게 되면 부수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다는 말씀이에요. 내 집 마련을 하라 그러는데 반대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예 능력이 안 되면 반대하는 거죠. 내 집 마련을 못하겠다. 그러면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능력 부족인 거예요. 남들은 다 돈 벌고 돈 모으고 내 집 마련을 하는데 나만 못해. 남 탓이니까 내 탓입니다. 내 집 마련의 기회는 앞으로 이게 언제 부동산이 상승할지 몰라요. 1년, 2년 내가 앞으로 내 집 마련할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3, 4억 가지고 어떡할까 생각하시는 분들, 꼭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잘 지은 빌라도 괜찮아요. 아파트만은 못하죠. 분명히 집을 사면은 집값이 올라야 좋죠. 그러나 아파트에 비해서는 더디게 오릅니다. 팔 때도 아파트보다는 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한 단점이 있는 반면에 같은 평형이라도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빌라입니다. 요즘에는 건축법상 준공검사도 까다롭기 때문에 옛날처럼 날림공사 안 합니다. 빌라 원하시는 분들은 빌라도 좋죠. 그러나 아파트가 더 좋다는 것은 대부분 알고 계십니다. 빌라든 단독주택이든 아파트든 내 집 마련은 얼마짜리든 간에 꼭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항상 한창 상승할 때 사는 것보다는 요즘 주춤할 때 사는 것이 기회라는 말씀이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집 마련은 필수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